대도폐 유인의, 대도를 잃으니, 인의가 있고, 지혜출 유대위, 지혜가 나오니, 온갖 거짓과 속임수가 있으며, 육친불화 유효자, 가족이 불화하니, 효성과 자애가 있고, 국가 혼란 유충신, 국가가 혼란하니, 충신이 있는 것입니다. 때리니 맞고, 맞으니 아프고, 아프니 화가 납니다. 이러한 인과의 거듭됨을 연기법으로 부릅니다. 수많은 부품을 조립하여 하나의 자동차를 만듭니다. 그러나 그 낱낱의 부품을 보자면 자동차라 할 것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그 부품들은 하나의 자동차만을 위한 부품이 아닙니다. 만일 그것이 단 하나만의 자동차를 위한 부품이라면, 그것은 아주 비효율적이고도 허무한 낭비가 될 것이며, 100%의 완전한 효율을 자랑하는 우주가 그것을 허용할 리 만무입니다. 그러한 부품들은 인연에 따라 언제든지 새로운 재구성을 이룹니다. 하나의 단지에 꿀을 넣으면 꿀단지가 되고, 물을 넣으면 물단지가 되며, 쌀을 넣으면 쌀단지가 됩니다. 모두와 함께하며 그 사라짐이 없으니, 이것을 신과 귀로 부릅니다. 신은 모든 정신의 본체이고, 귀는 다양한 모습의 그릇과 같습니다. 신과 귀가 서로 교류하니, 거기에 나만의 것이란 없습니다. 심지어 내 몸뚱이조차도 실은 나만의 것이 아닙니다. 환자가 있으니 의사가 있고, 학생이 있으니 스승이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삶이 존재하는 한 결코 사라지지 않으며, 따라서 한때의 개인적인 입장으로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상대성은 좌우를 일으키며, 그 좌우는 따로따로가 아닙니다. 모든 것이 인연 따라 왔다가 인연 따라 가는 것이니, 따라서 모든 것을 자신과 같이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